우리가 아니면 안 된다라는 마음으로 일단 뭐 이 캐릭터들도 그렸지만 의료진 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. 근데 얼마 전에 기사를 봤는데 그분들도 지금 뭐 우울감이나 힘든 거나 그 뭐 그게 달아있다고, 그, 그 이 시기가 끝나면 그분들을 치료하는 것이 제일 우선이 아닌가 좀 그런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.
아, 전국에 계시는 코로나 바이러스와 싸우고 계시는 의료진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시고 정말 존경스럽고 자랑스럽습니다. 제가 그 마음을 뭐 다 알진 못하지만 조금이라도 응원하는 마음으로 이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. 어, 제 응원이 조금 닿았으면 좋겠습니다. 코로나 종식되는 그날까지 조금만 더 힘내시고, 자, 응원, 항상 응원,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